오늘은 규칙적인 식사 시간이 장 건강에 미치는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장 리듬 조절. 규칙적인 식사 시간은 장의 생체 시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면 장의 연동 운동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. 두 번째, 소화 효율성 향상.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면 소화 효소와 산의 분비가 일관되게 이루어져 소화 효율이 향상됩니다. 불규칙한 식사는 소화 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변비 예방. 규칙적인 식사는 장의 운동성을 높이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일정한 식사 패턴은 식욕을 안정시키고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과도한 간식이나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정신적 안정. 규칙적인 식사는 신체의 리듬을 안정시켜 스트레스를 줄이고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이렇게 규칙적인 식사 시간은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일정한 식사 시간을 정해보세요.